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속 이야기를 대신 전해드리는 김여사연 채널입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할게요. 유진이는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운 좋게 취업해서 24살 되자마자 또래보다 일찍 결혼했어요. 유진이 대학 친구들은 아직 취업준비생이지만 친한 유진의 결혼식인 만큼 꼭 참석해서 축하해주려고 했어요. 결혼식 당일 예쁘게 차려입고 축의금 5만 원을 뽑아서 식장에 도착했어요. 사실 5만 원도 취업준비생인 우리들에게는 큰 돈이기도 하지만 당연히 드는 돈이기 때문에 아깝지 않았어요. 아직 우리는 학생티를 못 벗어났지만 웨딩드레스를 입은 유진이는 눈부시게 아름다웠어요. 아참. 유진이 남편 될 사람은 의대 졸업하고 대학병원에서 레지던트하고 있다더라고요. 유진이는 우리를 발견하고 정말 반가워해줬어요. 친구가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결혼식이 끝나고 서로 사는 게 바빠서 어느덧 7년이 흘렀어요. 가끔씩 친구들과 연락하긴 했지만 예전처럼은 안 되더라고요. 저도 어엿한 직장인이 되었고 좋은 짝을 만나 결혼 날짜를 잡게 되었어요. 친구들에게 청첩장을 돌리고 유진이한테도 밥을 사며 결혼식에 와줘서 축하해주라고 했어요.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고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 결혼식 장부를 정리하던 중 깜짝 놀랐어요. 다들 축의금 10만 원 했는데 유진이만 5만 원 한 거예요. 더군다나 유진이는 아이와 둘이 와서 5만 원 했어요. 설마 실수겠지라는 생각에 문자를 보냈어요. 유진아, 덕분에 결혼도 잘 마치고 신혼여행도 잘 다녀왔어. 근데 이상한 게 있어서 너 축의금 5만 원 했던데 착각했나 해서 바로 답장이 왔어요. 너도 내 결혼식 때 5만 원 해서 똑같이 한 건데 내가 무슨 실수? 저는 답장 보자마자 바로 차단해버렸습니다. 7년 전 5만 원하고 지금 5만 원하고 같나요? 더군다나 저는 취업도 못할 때였고 자기는 지금 의사 사모님 소리 들을 건데 아무리 생각해도 서운합니다. 제가 이기적인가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생각은 서운하기보다 세월이 흘렀음을 느끼고 말 것 같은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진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